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경입니다.
박경아입니다.
네, 오늘은 판화의 이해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 네, 이제 저희가 이제 판화 특강을 좀 있으면 할 건데 판화에 대해서 좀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좀 우리 박경아 선생님을 모시고 <laughs> 요리 프로도 아니고, 예.
대가 같은 그런 <laughs> 갑자기 그런 기분이.
<laughs> 예, 그래서 조금 판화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면 어떨까요? 예.
판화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림은 일회성이잖아요.
네네.
작가의 기분이나 컨디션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건데, 판화는 이렇게 본 판을 만들어서 좀 계속 찍어낼 수 있는 복제 미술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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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되게 감명 깊은 <laughs> 설명. 근데 판화에도 되게 여러 가지 있잖아요.
큰 분류로는 이제 볼록 판화, 그다음에 오목 판화, 그다음에 이제 그 스크린 실크 스크린처럼 이제 공판화 이렇게 세 가지 종류 정도 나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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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크 스크린. 네, 네. 네. 아.
음.
아, 네. 제가 판화에 되게 관심이 많아요. 이런 리놀륨판도 관심이 많은데, 또 전각 같은 경우도 판화의 도장도 판화의 일종이잖아요.
아, 그쵸. 그쵸.
근데 항상 되게 힘든 게 막 열심히 파다가 보면은 앞뒤 좌우가 반대로 <laughs> 되어 있어요.
네, <laughs> 저번에도 한번 반대로 하시고.
네, 그래갖고 막 다 갈고 다시 하는데 그런 거는 조금 처음부터 조금 그런 건 신경을 좀 쓰셔야 될 것 같더라고요.
음, 그쵸.
이런 이제 볼록 판화 경우에는 특히나 그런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대략 어떤 거 어떤 거 쓰는지 좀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볼록 판화, 저희가 블록 프린팅이라고 하면은 볼록 판화인데 어떤 거 어떤 거 저희가 쓸 수 있는 거가 있는지.
음, 네, 그쵸. 어, 이제 저희가 지금 처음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볼록 판화 중에서도 이제 리놀륨판, 쉽게 얘기해서 저희 어렸을 때 이제 고무판화 해보잖아요.
예. 네, 네. 네. 아, 네, 네.
고무판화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네.
이제 고무판화 같은 경우에는 고무가 약간 저희가 예전에 했을 때 몇 번 찍으면 갈라지고 이러잖아요.
고무판화. 네. 네. 네, 네, 맞아요.
그거보다 조금 더 단단한 소재?
단단한 소재.
그래서 얘네들이 리놀륨이거든요. 그래서
아, 이거 되게 뭔가 고급져 보이기도 하고 <laughs> 뒤에 뭐가 천 같은 게 이렇게 붙어 있어요. 네.
그래서 요런 걸로 이제 파신다고 보면 돼요.
아, 예. 아, 그렇군요. 이런 걸로 파서 이제 어떻게 찍어낼 때는 어떻게 찍어내는지 좀 설명해 주시면?
찍어낼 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그만 거, 작품 사이즈가 아니라 조그만 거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이제 패브릭 잉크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중간중간 이제 어떤 모양인지 체크를 하면서 해야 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묻혀가지고 찍어보고 요런 용도로 쓰고요.
아, 네. 네. 아, 예.
나중에 이제 작품을 할 때는 요런 이제 그런 offset 잉크라고 해서 요런 판화 같은 거를 찍어내는 잉크가 따로 있어요. 그래서 롤러로 사용해서 이제 요거는 저희 팔레트 쓸 거거든요.
아, 네. 네.
여기다가 롤러로 잘 펴서 찍어낸다고 보시면 되세요.
아, 이게 이제 찍어낸, 사실 이게 제가 한 겁니다.
<laughs> 제가 판 건데, 네, 이거 하면서도 앞뒤 좌우 이런 거를 좀 생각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경우에는 글씨 같은 경우에 제가 거꾸로 찍어가지고 다시 팠어요, 또.
네.
예, 그렇더라고요. 예, 여러분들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많이 헷갈려들 하시죠.
네, 네.
이게 판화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해서 요렇게 찍히는 거기 때문에 좌우 반전이 일어나거든요.
네, 네. 네, 네, 좌우 완전.
그래서 항상 글씨는 이제 요런 어떤 형태나 이런 건 괜찮은데 글씨 같은 경우에 저희가 읽어야 되잖아요.
네. 네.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꼭 주의하셔서 한번 뒤집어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네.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리놀륨을 파야 되잖아요, 저희가.
네. 네.
그 팔 때는 그냥 옛날에 어릴 때 쓰는 그런 조각도 같은 걸로 하는 거예요?
뭐 왕자 조각칼 이런 거 있긴 한데 <laughs> 그런 것도 뭐 쓰셔도 되는데 고무판보다 리놀륨이 조금 더 딱딱해요.
왕자 조각. 아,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요번에 사용할 거는 이제 스피드볼이라 그래서 요런 거를 껴가지고 쓸 수 있는 그런 조각도거든요.
네네. 네. 네.
이렇게 해가지고 사이즈별로 해서 날들이 이렇게 들어있고 요런 식으로 해서 리놀륨판을 이제 밀어서 파내는 거예요.
네. 음. 네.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이걸 이렇게 열심히 파고 이거를 찍는 거군요.
네, 그쵸.
그리고 찍을 때는 뭘로 찍나요?
찍을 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잉크를 여기다가 묻힌 다음에
네. 네. 아, 이 롤러. 네.
롤러로 묻힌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놓고 그다음에 요게 바렌이라는 거거든요.
네. 네.
바렌이라 그래서 이제 다른 사람들이 이게 도대체 뭐냐라고 많이 질문을 하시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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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이거 저는 뭐 이렇게 처음에는 이게 뭐 음식 같은 걸 이렇게 찍는 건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laughs> 네.
떡살이냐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게 아니라 요거 같은 경우는 평평하게 돼서 요거를 이제 균일한 힘으로 누를 수 있게 그런 제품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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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왜냐하면 이거를 한쪽으로 손으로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끝에 자국이 지금 이거는 이제 조금 요걸 효과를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이제 깔끔하게 팠을 경우에는 이쪽 부분이 너무 많이 찍히면 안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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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그래서 요런 거를 이제 균일한 힘으로 밀어주게 되면은 조금 더 퀄리티가 좋게 나오죠.
네. 아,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판이 있으니까 한번 좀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laughs> 선생님.
이거는 한번 찍어볼게요.
예, 예. 아, 이렇게 하는 거군요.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 이게 되게 좀 편하게 묻혀지네요.
네, 요거 같은 경우에 패브릭 잉크라서 이제 하시고 난 다음에 다리미로 다리시면은 이제 천 같은데 얘가 고정이 돼요.
네네. 네. 아,
그래서 좀 실생활 용품에도 잘 쓰실 수 있죠.
패브릭 잉크구나.
네.
아, 그렇게 해서 뒤집어서.
네. 뒤집어서가 아니라 이렇게.
아, 그렇게. 이렇게 하고.
네.
되게 잘 나오네요. 다 보인다.
지금은 종이가 얇아가지고 잘 보이죠?
네. 네.
그리고 잉크가 아까 좀 넉넉하게 묻혔어요.
와, 되게 멋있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여러 장 또 찍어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노트 무지 같은 노트 있잖아요.
네네.
그런 데다가 이제 찍어 놓으면은 이제 나만의 노트 아니면은 필통이나 이런 거에도 찍을 수 있고.
아, 그렇겠네요, 진짜. 그러면은 이제 직접 하는 것도 또 선생님 보여주신다고 했는데, 그건 다음 시간에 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직접 이제 판을 파가지고 간단한 패턴을 좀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판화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